안녕하세요. 오늘은 람채화 사냥을 해볼 겁니다. 평소에도 많이 잡는 몬스터인데 군다리 명왕도 뽑았고 비단 시세도 많이 바뀌어서 수익과 경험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다시 한번 측정을 해봐야겠더라고요. 세 시간 동안 사냥하면서 측정을 해볼 거고, 증장천왕이나 다른 용병들 저항 세팅 먼저 설명드리고 간단한 팁들은 사냥을 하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증장천왕 세팅입니다.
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
무기와 증장부 그리고 속성 데미지는 당연히 다 챙겨주셔야 되고, 방어구는 군다리가 있다면 풀공명만 돼도 충분합니다. 없으면 변바투 정도는 껴주는 게 좋아요. 제 증장의 민첩은 오천사백 정도 됩니다. 군다리 역시 풀공명 정도면 충분하고, 저는 각도철과 서양총수를 이용해서 최대한 안 맞고 사냥하는 스타일이라서 다른 용병들 저항 세팅은 따로 해주지 않았어요.
바닥 아닙니다. 탄생하는 법이
그럼 사냥 시작해볼게요.
전염병.
아, 참고로 저는 도발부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각도철과 서양총수로 탱킹을 하면 어그로가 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두 부대를 안정적으로 잡긴 힘들어요. 한 부대를 사냥할 때는 탱커들을 가능하면 본진과 적진, 탱커가 일직선이 되지 않게 비껴서 소환해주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본진에 연못 이무기 발도 들어와서 저항 낮은 애들 다 터집니다. 람채화가 잠수함 패치가 됐는지 요즘은 어그로가 탱커한테 잘 꽂혀서 그 외에는 크게 중요할 건 없는 것 같아요. 한 부대 사냥 속도는 빠르면 십 초, 길면 이십 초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두 부대가 안정적으로 사냥이 힘들다고 했었는데 지금처럼 기역자 배치일 땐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각도철은 홀드를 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럼 이제 사냥 결과를 한번 봅시다. 세 시간 동안 경험치는 약 팔억 칠천 획득했고 전투는 삼백사십삼 회 진행했습니다. 총 수익은 구천사백삼십만 원, 순수 상재는 오천구백구십만 원을 획득했네요. 한 시간으로 나눠봤을 때 경험치는 이억 구천, 수익은 삼천만 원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군다리가 사냥할 때 도움이 된다는 게 엄청 체감이 많이 되는데 이전에 사냥했던 결과와 비교해봤을 때 차이가 크진 않네요. 어차피 아마테라스의 반지를 노리고 잡는 몬스터지만 도발부를 아끼면서 이 정도의 수익이 나온다면 꾸준히 잡을 만한 몬스터인 것 같기도 하네요. 정리는 이걸로 마치고 그럼 저는 다시 반지를 캐러 가봐야겠습니다.